안녕, 다비드예요. 오늘은 자영업 관련돼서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자영업 하시다가 접으신 분들 많잖아요. 요즘에 뉴스를 보니까 1년에 50에서 60만 정도의 자영업자가 문을 닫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한국에서도 아니고 그것도 멀리 남미에서, 칠레에서, 영어 쓰는 곳도 아니고 스페인어 쓰는 곳이고요. 제가 스페인어를 할 줄 알아서 글로 간 건 아니고 사실 스페인어도 못하고 남미에 살아본 적도 없고 도전한 거죠. 무모하게. 그때는 더 많이 어리고 젊었으니까. 그래서 그곳에서 자영업을 시작했어요. 사실은 자영업 시작도 못 해보고 돌아올 뻔했어요. 현지 사정도 잘 모르고 언어는 잠깐 가서 몇 달 배우긴 했지만 언어도 잘 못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아서 또 가게를 얻고 한다는 게 한국에서처럼 쉽지가 않더라고요. 거기는 계속 자전거 타고 제가 반년 동안 계속 가게 알아보러 돌아다닌 것 같아요. 가게짜리 알아보고 로컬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겠죠. 어쨌든 거의 기적적으로 어쨌든 가게를 시작할 수 있게 됐어요. 많은 것이 갖춰진 가게를 시작했는데, 그리고 시작하고 나서 한 2년 정도 운영을 하고 나서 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접었어요. 사실 장사가 아예 안 돼서 먹고 살기 힘들어서 남는 게 전혀 없고 이래서 그만둔 건 아니고 개인적인 사정들이 있었어요. 같이 일을 하던 요리사가 처남이었는데 부모님들 때문에 돌아가야 되겠다 그런 얘기도 했고, 그리고 와이프도 향수병이 심했고, 여러 가지 다 떠안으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저도 좀 한계에 다다르기도 했고, 그래서 가게를 처분하고 한국으로 돌아왔는데요. 그러나서 사실 그 심정이라는 게 가게를 정리해 본 사람들은 알잖아요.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마음이 어려워. 그 경제적인 어려움도 물론 어려운데 그거보다 더 힘든 그 마음의 어려움, 패배감, 상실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를 depress 시키더라고요. 아마 지금도 그 어떤 자기가 하시던 비즈니스를 접고 새롭게 시작하셔야 되거나 어떤 실패 앞에 있는 분들은 똑같은 심정일 거예요. 사실은 경제적인 어려움도 굉장히 큰 어려움이지만 경제적인 어려움보다 더 큰 어려움은 그걸 극복하고 한 단계 다시 나아갈 그런 힘이 없는 거죠. 그 마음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런 시간을 저도 취직하고 나서도 한 1년 정도는 겪은 것 같아요. 1년 이상 겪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직접적으로 그런 패배감이나 그런 걸 느낀 거, 상실감 같은 걸 느낀 건 1년이라고 보고, 그 여파가 간 건 그러고도 한 1, 2년 더 간 것 같아요. 그걸 완전히 떨쳐내는데 한 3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결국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나의 마음을 위로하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 시간이 없으면 다시 시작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다고 그런 시간이 너무 또 길어지고 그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완전히 depress 되고 완전히 꺼져버리는 수가 생기니까 그건 더 조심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고요. 하지만 자기 스스로 위로의 시간은 충분히 가지셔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위로의 시간을 갖지 못하고 저도 가장이고 생활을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바로 취직을 하려고 노력했고, 다행히 그때는 많이 젊었기 때문에 취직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 시간이 전혀 없이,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전혀 없이 바로 새로운 길을 가다 보니까 그런 후유증이 은근히 뒤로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시간을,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를 바라요. 너무 길게 말고, 하지만 자신 스스로 좀 회복될 수 있는 시간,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이런 책을 봤거든요. 영혼이 강한 아이로 키워라. 이런 책에서 조금 초반에 읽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실패를 해석하고 극복하는 능력을 키워라. 이게 사실 아이가 실패를 겪었을 때 어떻게 잘 극복해 나갈 것인가, 그런 아이로 어떻게 키울 것인가, 이런 얘기긴 한데, 저는 읽으면서 저 자신을 생각하게 되고 저 자신이 어떻게 대응하고 있고 제 자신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그런 걸 좀 보게 되더라고요. 이 책에서 말하는 게 외부에서 자신의 실패 요인을 찾지 말라는 거예요. 비록 실제로 외부 요인이 많더라도 그 외부 요인으로 계속 실패 요인을 찾으면 도피하게 된다는 거죠. 도피한다는 거는 그 실패를 극복하고 그걸 양분 삼아서 다음 단계로 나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 아이를 그렇게 양육해라는 얘기인데, 사실 저는 저한테 하는 얘기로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실패 앞에 계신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을 먼저 돌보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세요. 하지만 그 다음에 외부에서 요인을 찾지 마시고 본인 스스로에게 무엇을 어떻게 다음 단계를 위해서 할 것인가 잘 고민해 보시면서 그 실패를 극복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저도 겪었던 실패에 대해서, 그 실패 때문에 느꼈던 그 감정, 그 실패감, 상실감, 그것 때문에 어려웠던 시간들에 대해서 나눴는데요. 지금 실패 앞에 있는 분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